야생. 아, 이쁘다. 고추대를 이건 작년에 갖다 버린 기고 지금 사가 있잖아. 고추대를 여기다 맨날 처리해놓으니까 올해는 처리하기 힘들니까 눈치 잘 보면서 여, 여다가 올해는 여기다 갖다 놨거든. 그래놓고 작은 아버지 땅이라고 하대. 다음 주에 오더만은 이웃간에 잘 지내야 된다면서 내 고추대 거기다 갖다 버렸다면서. 어, 요새 카카오맵 키면은 지형이 측정을 안 해도 지형이 다 나타나는데 이거 작은 아버지 땅이라면서 우기면서 갖다 버려놓고는, 아이고 다음 주 그러니까는 이웃간에 잘 지내야 된다면서 내 고추대 그거 갖다 놨대 이지래. 아이고 참나 사람들이 이거 치운다고 그만큼 하는데도 아이고 시골이 좀 그렇습니다. 여기를 얼마 전에 산소를 한, 한다면서 그냥 물꼬를 갖다 열로 돌려놨는 기라. 제가 에, 내가 당장 치우라고 좋은 말 할 때 치우라고 했거든. 그랬더니 세면 한다면서 하면서 저거 갖다가 저, 저래 막아놨거든. 제가 세면 한다고 될 일이가 아무리 생각이 없다 해도 남의 밭으로 어, 물꼬를 갖다가 저래 떡 해나가고 될 일이가. 아이고 진짜 이게 시골에 땅이라는 그런 게 있다 보니까 이런 일이 아무리 상식이 없다 해도 남의 밭으로 갖다가 물꼬를 갖다가 저래 딱 해갖고 저 저게 생각이라고 한 건지 참 어이가 없는 일. 고사리가 벌써 나왔어요. 요 박, 요 모터리에 조금 있는 건데 벌써 세 분. 이런 건 셌어 벌써. 어, 늦었, 늦었네. 어, 이런 건 좋다. 어, 이런 거 좋아.
몇 번 이제 뜯, 뜯는다고 이러면 몇 번 뜯어먹을 수 있거든. 또, 또 자라고 또 자라고. 봉지 하나가 오나? 봉지. 할매가 고사리 났다고 고사리 꺾으라 했네. 고사리가 먹는 거냐고 물으면, 와, 참, 씨. 이게 조금 찍어줘. 이거 해도 이거 많네. 이거 너무. 이거 또 다음 주에 오면 또, 또 나와 있거든요. 이거 몇 번 따거든. 일 년에 몇 번 따. 이거 또 나와. 일 년, 한, 일 년에 한 세네 번 따거든요. 그래서 이 정도만 해도 충분히 먹어요. 아, 이만큼 땄어. 머리도 여기 좀, 요건 좀 컸네. 요건 자, 따갖고 장아찌 해야겠어. 예, 장아찌 하면 되거든. 아, 이건 좀 억세졌네. 아이고, 칼로 해야겠다. 칼, 이거 좀 억세가 칼로 해야 되겠네. 아이, 이것도 다 따가야 돼. 오면 또 자라 있는데. 요것만 가져. 고사리하고.